Hi hi hi, 안녕하세요, 별성입니다. 오늘은 제삼 회 던전 마스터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 제삼 회 던전 마스터즈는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선 처음으로 이벤트 기간입니다. 예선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점검 후부터 십일월 십구일 점검 전까지 진행됩니다. 이어서 아마추어 및 프로그룹의 그룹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점검 후부터 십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점검 전까지 진행됩니다. 십일월 이십오일부터는 공지대로 점검일이 수요일에서 화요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그룹전은 수요일이 아닌 화요일에 종료가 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준결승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부터 십이월 이일 화요일 점검 전까지 진행이 되며, 대망의 결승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화요일 점검 후부터 십이월 구일 화요일 점검 전까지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이벤트 진행 방식입니다. 예선전은 일 인 참여로 진행이 됩니다. 이벤트 진행 시 퀘스트를 통해 몬스터 소환 카드를 습득하며 소환된 몬스터를 처치 시 프로그룹 진출과 소환된 몬스터를 미처치 시 아마추어 그룹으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던전 마스터즈 예선전이 또 십일월 십이일 날 열렸기 때문에 이 아, 그 신테일을 통해서 던전 마스터즈를 또 진행할 수 있죠. 이걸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의 강자를 가리는 던전 마스터즈, 디지몬 마스터즈 최강의 tamer는 누가 될까? 자, 서브 퀘스트 드디어 시작된 세 번째 던전 마스터즈. 드디어 세 번째 던전 마스터즈가 개최되었어. 모두에게 열려있는 예선전의 기회를 쟁취해봐. 나를 통해서 예선전 장소로 갈 수 있어. 내가 준 소환카드를 사용해 예선전 보스를 소환하고 격파하자! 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를 하면은 이제 서브 던전 마스터즈 보상을 받으세요. 던전 마스터즈 참가를 기념하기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 라면서 이제 이것도 말만 걸면 아이템을 주나 봅니다. 자, 입장을 하는데 입장 조건은 입장 최대 인원은 한 명입니다. 자, 입장을 하면 자, 여기에 이제 그 강쿠몬 수련장 그 맵이죠. 자, 여기서 이제 소환 카드를 사용하는 거예요. 자, 여기 사용하면 가, 이제 글루스 감마몬이 나와요. 제 디지몬 지금 스펙이 이만 삼천구백칠십육에 사백오십사 퍼 나오거든요. 레벨은 백육십오인데 뭐 어쨌든 제한 시간은 이십 분이고요. 몬스터 소환 시간은 십 분 정도라고 아까 이야기를 했는데 십 분 안에 잡아야 된다 뭐 그런 느낌인가? 이거를 십 분 안에 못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얘도 그냥 시간이 이십 분인 건가? 그러면 사실상 타임 어택이 그냥 십 분이란 거잖아요. 만약에 얘가 이십 분인 거면, 그 얘가 십 분인 거면.
일단 웬만하면 평타가 다 박히거든요? 거의 그냥 대부분 좀 박히고 있다. 십 분 안에 못 잡으면 카드 소환 맨키로 사라진다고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사실상 제한 시간은 이십 분이 아니라 십 분이라고 봐야 되는 거네. 저는 지금 정점 하나만 먹어놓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점, 어, 하나만 먹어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버프는 다 해놨고요. 속법은 하나도 안 썼다는 거. 상노급인 것 같아요. 그냥 패턴이랑 이런 거는 상노긴 해요. 그냥 봤을 때는 상노 같습니다. 이지보다는 조금 더 단단하고 아픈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마 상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딱 상노랑 맞는 것 같은데? 딱 상노인 것 같아요. 그냥 난이도 자체는 딱 상점과 노멀 정도 되는 것 같고, 그 패턴도 딱 상점과 노멀에서 나오는 패턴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대략 일단 이렇게 클리어를 했고 사 분 십구 초 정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템을 획득했습니다. 마스터즈 증표라는 아이템을 획득했고요. 이러면 이제 아, 그 마스터즈 증표 요거를 들고 있으면은 이제 프로그룹에 자동으로 진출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예선전은 이렇게 끝이 나는 거고, 저거를 만약에 못 잡으면 아마추어 그룹으로 진출을 하는 거고, 이 몬스터를 잡았을 경우에는 이제 이 증표를 받게 되면서 이제 마스터즈, 아, 그, 그 프로그룹으로 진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어쨌든 그렇다는 거. 예선전 소환 몬스터 던전 마스터즈의 수문장 글루스 감마몬은 레벨 백오십 노데이터 속성이며 제한 시간은 십 분입니다. 난이도는 대충 상점과 노멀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도전에 실패를 하셨더라도 엔피씨 던전 마스터즈 매튜 제작 리스트에서 삼십 엠을 소모하여 던전 마스터즈 소환 카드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 십구일부터 진행되는 아마추어 프로그룹전의 진행 방식입니다. 던전 마스터즈 매튜에게서 던전 마스터즈 쓰리 아마추어 그룹을 클리어하자 상점가 이지 또는 던전 마스터즈 아마추어 그룹을 클리어하자 상점가 노멀 중 한쪽을 수주받을 수 있습니다. 수주한 퀘스트에서 지정하는 던전 보스 처치 시 퀘스트가 완료됩니다. 퀘스트 완료 시 보상으로 아마추어 던전 이지 클리어 증표 또는 아마추어 던전 노멀 클리어 증표를 획득합니다. 단 아마추어 그룹의 경우 다음 라운드 진출이 불가능합니다. 마스터즈 증표 아이템 소지 시 던전 마스터즈 신테일에게서 던전 마스터즈 쓰리 프로그룹을 클리어하자 퀘스트를 수주받을 수 있습니다. 던전 마스터즈 신테일과 대화를 하여 던전 마스터즈 결승 던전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던전 마스터즈 결승 던전 클리어 시 퀘스트가 완료됩니다. 퀘스트 완료 시 보상으로 프로 던전 클리어 증표를 획득합니다. 프로그룹의 경우 던전 클리어 기록에 따라 준결승 진출 기회가 부여됩니다. 준결승과 결승전의 방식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 업데이트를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벤트 보상입니다. 예선전의 보상은 던전 마스터즈 드로우 티켓 조각 한 개, 그룹전의 보상은 아마추어 그룹 경우 이지 보상으로 옵션 변경 스톤, 수치 변경 스톤 각 사십 개씩, 스페셜 치킨 콤보 오십 개, 존마탱 백금 바나나 백 개, 다트본브 마스터키 한 개, 던전 마스터즈 드로우 티켓 조각 한 개. 노멀 보상은 옵션 변경 스톤, 수치 변경 스톤 각 육십 개씩, 스페셜 치킨 콤보 칠십 개, 존마탱 백금 바나나 이백 개, 다트본브 마스터키 세 개, 데이터 소환 티켓 얼티밋 한 개, 던전 마스터즈 드로우 티켓 조각 한 개를 지급합니다. 프로그룹에 진출한 tamer도 아마추어 그룹 보상, 이지 또는 노멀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룹의 보상은 옵션 변경 스톤과 수치 변경 스톤 각 육십 개씩, 스페셜 치킨 콤보 칠십 개, 존마탱 백금 바나나 이백 개, 돌파 주사위 열다섯 개, 통조림 상자 한 개, 에너지 드링크 두 개, 던전 마스터즈 드로우 티켓 조각 두 개를 획득합니다. 준결승의 보상은 포션 패키지 두 개, 픽업 드로우 티켓 한 개, 놀라운 힘의 응축제 세 개를 지급합니다. 단 결승에 진출한 두 개의 팀에게는 준결승 보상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결승의 보상은 추후 또 공개될 예정입니다. 보상으로 얻은 던전 마스터즈 드로우 티켓 조각으로 교환할 수 있는 아이템 목록입니다. 던전 마스터즈 티켓 조각 한 개로 디지털 에너지 드링크 지급용 한 개, 던전 마스터즈 티켓 조각 두 개로 던전 마스터즈 드로우 티켓 상자 지급용 한 개, 던전 마스터즈 티켓 조각 네 개로 빛나는 던전 마스터즈 드로우 티켓 상자 지급용 한 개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제삼 회 던전 마스터즈에 대한 영상이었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